우리를 늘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연약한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주님께로 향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캄캄했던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어지러진 마음 내려놓고 주님께로 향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2026년 올 한 해 마음을 같이하여라는 주제로 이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다해 가려고 합니다. 서로의 마음과 모습들은 다르지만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고 낮은 곳에 거하며 또 사랑의 뜻을 같이하여 서로를 사랑으로 환대할 줄 알고 그리스도의 일을 돌보아 이 땅에 세우신 성문밖 교회가 걸어가야 할 그 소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리함으로써 온 성도가 기쁨을 얻고 또 성령의 열매도 많이 맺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린 교회 학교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각자 이곳으로 부르신 주님의 뜻과 계획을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주님의 깊고 크고 넓으신 뜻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관계하는 모든 이들 속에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라는 말씀을 듣고 지혜를 얻게 하시고 새 힘을 얻어 나와 이웃을 돌아보며 또 어제보다 좀 더 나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다짐해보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으며 우리도 항상 사랑의 자리, 그곳이 바로 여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사도행전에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계시다가 정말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이 땅에 머물지 않고 제자들만 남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남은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그걸 성경이 우리에게 보도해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함께 모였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 그의 어머니, 동생들, 또 여인들, 따르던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 대개의 사람들은 갈릴리인이라고 칭해서 갈릴리 사람들인데, 그들의 본고지로 돌아가지 않고 낯선 땅 예루살렘에 모여 함께 있게 되었다고, 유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왜 그랬을까? 예수님도 떠나가고 그 따르던 무리들, 제자들만 남았는데 떠나지 않고 왜 예루살렘에 모였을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머물러 있어라. 여기 머물러 있어라 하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 그런 이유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떠나지 말고 함께 모여 있으라고 한 예수님의 그 당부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복음서를 통해서 추측할 수 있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예수님이 직접 명하신 말씀, 그렇게 세 가지 정도 그 이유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물러 있으라고 하셨을까? 그 제자들의 태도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난 후에 제자들이 다 본인들 살던 삶의 자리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 후 찾아오셔서 막 고기 잡고 있던 그 제자들에게 불러 모으시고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서 함께 유하여라. 말하자면 사람이 개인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어떤 존재가 되는가 하면 각자의 필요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우선이 되는 거예요. 함께 예수님과 3년간 동고동락할 때에는 뭐든 함께 할 수 있지만 흩어져 각자의 삶의 자리로 가면 한 개인이 되는데, 그러면 그 개인은 그 삶을 내가 스스로 책임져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그 무언가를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그런 개인이 되는 거예요. 흩어지게 되는 순간 삶의 모습과 방향과 모든 것이 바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도 제자들도 각자 고기 잡는 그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모두 사람들이 또 제자들이 자기 필요에 따라 사는 삶이 아니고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 되길 원하셨기에 예루살렘 성에 모여라. 각자의 삶의 자리로 흩어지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앞서 사는 삶이라기보다 자기 필요에 따라 사는 삶이 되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 그렇다고 볼 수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므로 사명으로 사는 삶과 우리가 모이는 이 공동체 모임, 서로 뗄 수 없는 깊은 연관성이 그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냥 한 예를 들자면 한두 해 전은 거의 매주 우리가 붕어빵을 구웠어요. 저희 사택 마당에 모여서 그걸 해서 비록 작은 거지만 근데 그걸 우리가 같이 모여서 만들고 또 동네에 나누고 또 저 멀리까지 갖다 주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게 개인이 전도지를 만들고 붕어빵 밀가루도 살고 굽고 한 개인이 그걸 혼자 해서 이렇게 막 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또 한 개인이 아이들을 교회 학교에 모아서 성경을 가르치고 또 성경학교를 하고 어떤 잔치를 벌이고 하는 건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그건 개인이 매우 하기 어려운 감이 있지만 또 사실은 우리 각 개인은 그게 목표가 되지도 않고 또 개인의 삶의 우선순위에 해당되지도 않는 거지만, 그러나 공동체로 모이면 그 교회가 힘이 약하든 가난하든 그러나 어떤 사명과 목표를 가지고 함께 힘을 모아서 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사모님 교인들은 굽고 또 권사님과 몇몇 교인들은 그걸 바구니 담아서 동화도 주민으로 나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개인으로 흩어져서 사는 삶과 공동체로 모여 사는 삶은 이렇게 다르다. 신앙 공동체로 모이면 그래도 목사가 우리가 가진 사명을 일깨워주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작은 힘 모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역할을 감당하게 되더라는 것. 그래서 공동체로 모이는 사람과 모이지 않는 것은 다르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께서 모이라고 하신 이유가 아닐까. 저희가 3년간 동고동락한 자들도 각자 개인으로 돌아가서 자기 밥벌이나 한다고 막 바쁘잖아요. 자기 필요를 충족한다고 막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럴 것이 아니라 신앙공동체로 모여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전파하는 사명에 따라 사는 삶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라. 그렇게 명한 것이 아닐까.
그러므로 개인의 자리를 벗어나 공동체에 모여서 더불어 한마음이 되어서 같은 꿈을 꾸고 같은 고민을 하고 각자의 삶의 목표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사명을 함께 감당하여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여라. 또 다른 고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그거 또 혼자는 감당하기 어렵지만 그러나 함께하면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모여라 명하셨던 것 아닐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공동체로 모이는 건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다 더불어 날마다 한마음이 되어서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건 참으로 중요합니다. 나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예배하는 것 가능하지만 그러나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것 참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모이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또 우리 주님이 그걸 원하셨다는 사실 또한 깊이 생각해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예루살렘에 모이라는 첫 번째 이유였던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함께 모이라고 하신 이유는 저는 예수님을 닮은 온전한 사람이 되길 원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 닮은 온전한 사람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모이라고 하신 것이다. 몇 해 전에 황성현 선생님이 작년에 TV 많이 나오고 하시는데 그분 인터뷰 하나를 들었는데요. 90년대 한 5년 정도 그 옥살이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옥살이 하면서 가장 큰 기쁨 낙은 뭐였냐면 책을 읽는 거였다고 해요. 되게 많은 책을 읽었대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데 그때 읽었던 책들은 일상의 삶에서 읽혀지지 않는 책들이기 때문에 관념의 의미에 불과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무슨 말이냐면 그 책을 읽으면서 내 머릿속에 그 즐거움, 위안, 위로 이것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지적 만족.
수많은 책들을 읽었는데 자신의 삶을 바꿔주거나 성장시켜주는 변화는 맛보지 못했다는 거. 5년 동안 그냥 지적 만족만 줘줬고 별게 없었대요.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말하는데 그 책이 감옥 안에서 읽은 거니까 삶에서 떠난 책 읽기였잖아요. 일상의 삶에서 떠나 있었기 때문에 그 책이 별 의미가 없었대요. 말하자면 쓰고 읽고 말하고 또 살아내는 그게 없는 그냥 읽기였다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신촌서당에서 후kun밤 낭독회라는 걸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읽은 거를 읽고 또 쓰고 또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 내 머릿속에 어느 의미로 남는 게 아니고 그걸 읽고 또 쓰고 또 내 삶에 빗대고 그러면서 한 몇 주 했는데 저 개인적으로 조금씩 변화도 있고 또 아, 이게 이렇게 이 글들이 연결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혼자 읽고 끝나면, 그리고 그게 삶과 연결이 안 되면 지적 만족 이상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후kun밤 낭독회 우리 교우들도 많이 참여해서 함께 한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말하고자 하는 건 우리가 사는 삶과 일상, 이 부딪히는 그 벗어날 수 없는 현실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간관계예요. 그 관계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어요. 그리고 이 관계가 건강하고 좀 좋은 관계를 맺게 되면 그 사람의 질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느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관계 맺는 방법을 배우고 또 훈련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 관계를 온전하게 맺는 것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건데, 혼자서 기도할 수도 있고 혼자서 예배 드릴 수도 있지만, 근데 혼자서 성숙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 안에서 교제하고 서로 섬기는 가운데 서로 상처를 주고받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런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온전해지는 우리가 의로워지는 그 의가 혼자서 의롭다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느 관계 안에서 의로운 사람이, 온전한 사람, 성숙한 사람이 나오는 거잖아요. 성경을 많이 읽고 또 제자 훈련도 여러 번, 여러 코스를 밟는다 해도 지식은 늘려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지식이 사람을 성장시켜주는 근본적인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부딪히는 관계에서 성장한다. 그 관계는 내가 배우고 깨달은 바를 적용할 때 만들어진다. 군대에서도 수영, 전투 수영 한다고 모래사장에 흙을 쌓고 그 위에 배를 얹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고 물속에 들어가는데, 이론은 다리는 이렇게 뻗고 팔은 이렇게 뻗고 이론은 다 아는데 실제로 자꾸 가라앉더라고요. 이론만 안다고 수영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현실은 관계로 시작해서 관계로 끝나는데 그 관계 속에서 부대끼면서 같이 가는 삶이 힘들겠지만 나를 성장시키고 중요한 모습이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혼자 있지 말고 네가 제자들과 무리들 사이에서 섞여서 조금씩 성장하고 온전해지기를 바라시기에 함께 모이라 한 것은 아닐까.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온전해지기 위해서 이 공간에 우리가 모였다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조금 힘들고 조금 상처가 돼도 잘 견디고 또 이겨내는 온전한 사람, 성숙한 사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아직 서툴고 부족한지라 함께 모여서 마음을 정말 같이 하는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 당부하고 싶은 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칭찬하지 말고 고마워해라.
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책 제목이 있었는데 저는 그 말이 상당히 거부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원래 고래가 춤추는 동물이 아닌데 그 고래를 춤추게 해서 어떻게 하자는 걸까 그런 거부감이 좀 들었는데요. 그 칭찬에는 사실은 속셈이 있잖아요. 아, 주민이 열심히 공부하네 칭찬이잖아요. 근데 그 바닥에 좋은 성적을 기대하는 부모의 마음이 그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칭찬하기보다 고마워하라는 말은 고마워한다는 건 그 존재 자체로 좋다는 거잖아요. 그냥 당신이 있어서 고맙고 엄마 아빠가 되어서 고맙고 네가 내 자식이라 고맙고 그냥 옆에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려 그렇잖아요. 두 명밖에 없어. 목사님하고 혼자 있, 둘이서 예배 드리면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훌륭하고 고맙다고. 그렇게 서로 고마워하는, 그걸 표시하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서로에게 부담을 주는 공동체가 아니라 당신이 내 옆에 있어 참 행복하다고, 고맙다고. 아, 전기를 많이 써서 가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예. 예. 고맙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게 예수님께서 모이라고 한 이유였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복음서를 통해서 제가 짐작하는 이유고, 그리고 세 번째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데, 너희가 그 성을 떠나 함께 모이는데 왜 모이는가 하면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을 때까지 모여 기다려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은 골방에 들어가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하나님께 기도하라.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의 아버지가 그들을 위하여 구한 것을 들어주신다. 그러니까 모여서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합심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기도하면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들어주실 것이다. 우리가 함께 모여 마음을 모여 기도하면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모여서 함께 마음을 다해 기도해라. 그리고 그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모여서 우리 교회가 기도의 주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예. 서로 기도의 제목도 나누고 합심할 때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서로 기도의 제목도 나누고 서로의 목표도 이야기 나누고 또 서로의 사랑을 모을 때 그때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처럼 도저히 우리 현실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또 전혀 변화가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이 변화되어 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그리고 아이들이 우리들보다 믿음이 더욱더 자라서 열매 맺는 아이들로 자라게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될 것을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가 함께 모여서 부대끼면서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모이는 이 안에서 관계 속에서 서로 배워가는, 또 관계를 훈련하는, 그래서 온전해지고, 그리고 정말 우리 교회 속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가 모일 때 나타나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사명을 따라 살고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공동체로 모였다는 그런 인식을 분명히 가지고 그렇게 마음먹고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참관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여하는 사람이 되고 너무너무 서로 고마워하는 마음 가지고 걸어가는 그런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32절 24절 24절 말씀. 아멘.